네, 안녕하세요. 엠비입니다. 자, 오늘도 이제 어, 배터리 이야기 좀 해보겠는데요. 자, 종목 조금 먼저 조금 보면 이차전지 종목이 뭐 엄청 많습니다. 사오십 개, 저도 한 거의 백 개 가까이 보고 항시 보는 게 한 이삼십 개 정도 되는데요. 오늘 보니까 이제 여기에도 지주사 열풍이 조금 있습니다. 그 솔브레인 홀딩스, 이 전액도 좀 관계가 있고 하는데, 음, 사실 이제 이차전지만 가지고 주가가 오르기에는 아직은 어, 또 다른 뭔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 내러티브들이 쌓여서 이제 이차전지가 turnaround 할 것 같은데, 이제 후반부에 이제 테슬라, 일론머스크 이야기까지 연결해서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지금은 이제 지주사 열풍입니다. 솔브레인 홀딩스, 아이에스 동서도 이전에 며칠 전부터 이게 꿈틀했거든요. 이번 반등에서 가장 어, 강하게 올라온 종목입니다. 아이에스 동서. 자, 요런 종목들에 대해서 대해서는 제가 이제 멤버십에서 특히 이제 이 씨이오 텔레그램에서 많이 언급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아이에스 동서도 이제 미리 이야기를 좀 드렸던 종목이고, 자, 최근에 보면 이제 로봇에서 오늘 원익 홀딩스가 이제 여기도 이제 지주사 같은 종목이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거를 이제 로봇 종목으로 이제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이전부터 언급을 드렸었고, 이렇게 이제 주식이라는 거는 연결성이 있어야 되고 내러티브도 있어야 되죠. 지금 뭐 전반적으로 이렇게 막 오를 수 있는 바닥에서 이렇게 턴하는 거 찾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리저리 관계가 있는 종목들, 저는 지금 이제 로봇 위주, 에이아이 소프트 위주 이렇게 많이 보고, 이차전지는 지금 이제 저의 주력이다 보니까 이, 이 종목, 저 종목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는 편인데요. 오늘은 이제 약간, 어, 주가가 많이 올라서 이런 종목들도 제가 이제 보고 있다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먼저 시작을 하는데, 사실 지금 미국에서의 전기차 판매가 급감했습니다. 급감. 음, 여기 보면 와이오와이 비이브이 마이너스 구 점 구 퍼센트 이렇게 돼 있죠. 전체 소매 판매니까 오월에 보면 와이오와이 줄지는 않았어요. 일 증가. 그래서 이게 뭐 영업일 증가에 의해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영업일 조정 기준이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다. 자동차도 그렇게 많이 꽤 팔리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하이브리드 에이치브이는 플러스 삼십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침투율 십이 퍼센트.
하이브리드만 엄청 팔리는 거죠. 야, 이걸 어떻게, 어떻게 할지. 미국이 지금 전기차가 문제인데 저는 언젠가는 전기차 침투할 거라고 봅니다. 최근에 보면 인도네시아가 전기차가 엄청 팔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중국을 주위로 보고 저기 이제 노르웨이 이런 애들, 그 다음에 이제 이 태국이나 인도네시아 쪽으로 지금 이게 전파가 되나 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전기차를 만들지는 않으니까 어떤 차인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지금 그까지 보진 않았는데 지금 올해 가장 전기차 침투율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데가 어디냐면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고 인도도 아마 곧 올라갈 것 같아요. 최근에 우리 주위에도 보면 그 오토바이가 전기 오토바이로 많이 바뀌거든요. 그게 이제 대만의 고고로라는 기업이 있는데 그 이전부터 제가 이제 영상으로 소개드린 적도 있는데 아마 상장되어 있을 거예요. 그 회사도 주식 꽤 많이 올랐을 겁니다. 우리 주위도 이제 전기차로 쭉쭉쭉 바뀌고 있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전기차가 비싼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는. 배터리 가격은 제가 보기에는 핑계고 자동차 업체들의. 자, 이거 최근에 이제 비아이디 이야기도 했지만 비아이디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비아이디 이야기도 조금 더 정리되면 소개를 조금 드릴 거고, 지금 재고가 급증했어요. 그런 데이터들이 좀 나오고 현금 흐름이 안 좋은 재무구조 부분도 지금 데이터로 나오고 있어서 중국에서도 지금 보면 제가 이전에 언급했지만 약간 제가 이야기했지만 견제, 중국에서도 비아이디 견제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정치적인 부분도 시진핑하고 뭐 관계가 있을 수도 있고 뭐 그거는 뭐 알 수는 없지만 피에이치브이는 조금 증가했네요. 특이하게. 비이브이가 이게 테슬라하고도 좀 관계가 있을 것 같고요. 음. 현대차 조금 보면 현대차 여기 나오죠. 와이오와이 뭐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고, 여기 보면 에이치브이 플러스 오 점 오 퍼센트, 비이브이가 마이너스 십사 점 구 퍼센트, 기아 보면 마이너스 비이브이 칠십구 퍼센트. 미국에서 지금 전기차가 안 팔린다는 거예요. 음. 테슬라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현대가 좀 더 더 안 좋네요. 지엠이, 지엠이 좀 팔렸죠. 팔십구 퍼센트. 포드도 안 좋고, 현대도 안 좋고, 폭스바겐도 안 좋고, 혼다가 조금 올라왔습니다. 리비안도 마이너스, 닛산 플러스, 스텔란티스는 없다가 지금 들어와서 플러스 이천 대. 요게, 요게 조금 특이하죠. 스텔란티스 좀 늘었습니다. 도요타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 벤츠 마이너스 오십사 퍼센트, 지리도 있네. 이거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스바루 일본 것도 있고, 루시드, 빈패스트, 타타, 중국차, 그 인도차까지 있네요. 스텔란티스 좀 특이하네. 지금 보니까. 지금 테슬라가 미국에도 안 팔려, 유럽에도 안 팔려. 지금 고민입니다. 중국의 비와이디도 문제, 비와이디가 지금 가격 다운을 내서 또 수요가 좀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테슬라가 전기차 지금 판매 뭐 조금 주가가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너무 많이 또 안 팔리면 적자가 늘어나잖아요. 그래도 좀 문제가 어느 정도는 유지가 돼야 되는 거죠. 그 부분이 지금 일론머스크가 고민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 여기 이제 이 이코노미스트에 이런 기사가 떴다. 요지는 지정학적으로 중국에 대적할 수 있는 기업이 많다, 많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많은 대적할 기업은 한국밖에, 사실 한국밖에 없죠. 중국과 제조로 붙을 사람, 붙을 기업은 한국밖에 없습니다. 근데 한국이 이제, 한국이 뭔가 이제 타, 대만을, 어, 다른 나라를 이용해서 아니면 뭐 자동화를 한다든지, 지금은 이제 약간 한국의 제조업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대적할 사람은 한국 사람밖에 없어요. 해외 다 알죠. 그, 그 얘기가 여기 나왔었고, 여기 보면 이브이, 비와이디, 배터리 씨에이티엘, 조선소, 씨에스에스씨, 제약, 우시바이오. 어, 요게 지금 중국에서 잘 나가는 기업들이죠. 정면으로 경쟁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지금 그냥 정면으로 붙으면 이길 수가 없죠. 음. 근데 기업, 정부 기업을 그 지원하는 이 체계가 원래 중국이 강하게 있으니까 그, 그 부분에 대해 요것도 나오죠. 중국의 기업을 후원한 중국 정부의 촉진하는 거에 대한 서구의 불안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들은 그럴 필요가 없다. 한국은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한국을 밀어줘야 되는 거죠. 사실 밀어줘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밀, 밀어줄 거냐라는 거. 어떻게 보면 한국 정부도 안 밀어주는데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조선은 미국이 밀어줬죠. 배터리 아직 안 밀어주고 이 전기차도 지금 안 밀어주는데 제약도 어떻게 밀어줄 건가, 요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그런 거와 관련돼서 양극재 증설, 요거는 이제 이전에도 한번 언급드렸지만, 일본이 지금 여기 스미토모 에스엠이 증설 규모를 축소했다. 그 양극재가 부족하던 거죠. 일본산 양극재가.
자, 일본은 일, 일본 배터리가 여기 도요타도 최근에 늘린다고 했죠. 그 도요타 배터리 공장도 미국에 지금 짓고 있고, 그 양극재를 일본은 또 일본 거를 쓰려고 하는데 부족하다는 겁니다. 한국의 이제 소재업체들도 일본, 뭐 유럽, 한국, 미국 이렇게 다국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한국 배터리 셀 기업만으로는 또 쉽지 않고, 또 배터리 셀 기업이 자체 양극재 기업을 또 대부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이 양극재 기업들도 글로벌로 지금 공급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씨에이티엘까지, 중국에까지 공급하려고 하는 기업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일론머스크 이야기하면 테슬라 주가가 제가 저는 약간 이제 상승은 제한됐다라고 좀 봅니다. 제한돼 있다고 보고 조금 조정이 필요하다. 뭐 가격 조정이든 기간 조정이든. 지금 보면 이 일론 머스크도 떠나나와 도지에서 나왔지만 아직 뭔가 이렇게 본궤도에 오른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 요, 요 이야기가 이제 그거죠. 삼천만 원대 신차가 나와줘야 되는데 이게, 이게 지금 필요하거든요, 사실. 비와이디도 지금 가격 다운을 돼버렸고, 뭐 중국에서 경쟁한다기보다 뭔가 지금 전기차로 상향으로 가서 어, 고급차로 경쟁하는 거는 실패했어요, 지금. 사이버 트럭도 그, 그 경우고, 그, 그러면 이제 내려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 모델 쓰리 와이만 주구장창 팔 수 없잖아요. 보통 차들 보면 현대도 라인업이 엄청 많잖아요. 음. 테, 테슬라 보면 뭔가 이렇게 이알브이라도 해야 될 상황이 제가 보기에는 전기차 부분에. 그 그냥 전기차만 한다고 했을 때 지금은 저가 차량이 필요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임원들이 막는가 봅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만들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테슬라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이렇게 해봤을 때. 그러니까 못하게 하는 거고, 일, 일론 머스크는 어떻게 보면 적자가 나더라도 이건 해야 된다. 어. 뭐 적자를 낸다기보다 그 이익을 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어렵나 봅니다. 지금 보면. 그래서 모델 투가 지금 사라지고 모델 Y 하급 버전 정도 요 이야기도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모델 투 아주 싼 전기차가 나와줘야지 뭔가 임팩트가 생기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 논쟁이 있다라는 게 이제 나온 거죠. 자, 그런 이야기도 있지만 지금 보면 트럼프 여기 보면 지출 법안, 여기 이제 우리 아이알에이를 자동차 크레딧을 줄여버린, 작년으로 이제 올해로 이제 없애버리게 된, 이게 테슬라한테 치명적입니다. 아까 앞부분 이야기 드리지만 전기차 가격을 떨어뜨릴 수가 없잖아요. 지금 천만 원, 몇백만 원 가까이 지금 가격이 올라가는 방향으로 갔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는 그런 걸 원하지, 말은 그렇게 하더라도 이렇게 너무 빨리 이렇게 어, 보조금을 없애버린 거에 대해서 이 일론 머스크가 동의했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전기차 가격이 높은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모델 투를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기존 가격도 높아진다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요 사실 보면 뭐 낭비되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막 계속 이야기는 하긴 했지만 내심 제가 보기에는 전기차 크레딧이 유지되고 그러기를 원할 수밖에 없죠. 음, 테슬라 판매에 유리하니까. 그러니까 나오자마자 이렇게 지금 일론 머스크가 이제 이야기를 한 거죠. 이 트럼프한테 이야기했다라기보다 음, 그 정치인들에 대해서 맹렬한 비판을 하고 있다. 이제 의회는 미국을 파산시키고 있다. 요런 이야기. 여기 보면 이제 어디까지 나왔냐면 척 슈머 상원 민주당, 민주당에서 일론 머스크를 동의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그의 말이 맞다. 내년 십일월이 아마 이게 중간선거 같은데 모든 정치인을 해고해야 된다. 그때 동의한 요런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자, 여기 어떤 효과가 있냐면 그 전기차 크레딧 지금 에이엠피씨 부분은 더 줄어들지 않을 것 같고요. 일 년 정도 해서 배터리 그 보조금을 줄 것 같고, 지금 문제는 전기차 보조금이 문제잖아요. 실제 지금 전기차 판매가 줄었다는 게 또 문제예요. 그러면 전기차 판매를 위해서 그 크레딧을 이, 삼 년 더 연장시켜야 되는 거죠. 연장시켜야 된다. 그게 지금 상황으로 보면 일론 머스크가 원하는 방향이라는 겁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그렇게 이야기는 하지 않았지만 이 맥락이 그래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론 머스크가 다시 민주당이 원하는 친환경 전기차 판매를 독려하기 위한 보조금을 늘리는데 힘을 쓰지 않을까. 자, 자율주행도 뭐 차가 팔려야 자율주행을 판매할 수 있는 거죠. 지금 에프에스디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어, 옵티머스 같은 경우에는 돈이 안 되잖아요, 지금. 그리고 스페이스X 같은 경우에도 돈이 안 됩니다. 어떻든 전기차 판매가 유지돼야 돼요, 지금. 그 부분에서 일론 머스크가 로비하지 않을까. 요 활동이 이렇게 나타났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